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내 기억이 맞으면 아마 얼음을 후반에 쓸 일이 있을 거야.
손이 미끄러졌네요. 해치려고 한 건 아닌데.
아니, 토스트 만들려고 닭 잡은 건데 이게 안 뜨네.
무거운 것도 옮길 수 있을까요? 개구리 모양 초콜릿은 유명하죠. 훨씬 더 잘할 수 있는데. 해치려고 한 건 아닌데. 아직 실력 발휘를 안 했어요. 괜찮다고 해도 되려나요? 도와주세요.
야, 고기가 왜 이렇게 안 뜨냐?
아름답기만 한 건 아니길 바래요. 어쩔 수 없었어요.
다음이 저희지? 그러면
개구리 모양 초콜릿은 유명하죠.
그냥 걸어가.
바삭거리는 소리가 다 들리겠어요. 손이 미끄러졌네요. 몸이 기억할 만큼 열심히 했으니까요. 장갑을 끼고 오길 잘했어요.
1차 파밍은 다 됐고.
만족할 정도는 아니에요. 손재주는 제법 좋은 편이라서요.
나한테 왔네? 나 다른 데로 날아갈 건데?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조용한 곳이네요.
어때? 마음에 들어?
개구리 모양 초콜릿은 유명하죠. 도와줘도 될까요? 도와주세요.
야, 6개인데?
부드럽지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도와주세요. 케이크 오픈 같아요. 손이 미끄러졌네요.
어디로 가게?
도둑인가요?
야, 그걸 못 맞췄네? 아, 이것도 나도 못 끌었다, 야.
그러면
궁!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케이크 오픈 같아요.
전력인가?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곧 생명의 나무로 자라날 거야.
자비로
나 생나 필요하긴 한데 지금 재료템이 덜 모여가지고. 어디 가니? 그래, 너네 파밍해라 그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근처에는 없는데. 얼음 필요 없네 이러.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그냥 내가 끌게. 사랑해.
아름답기만 한 것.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세계를
저리로 나갈 거예요.
이렇게 뒤에서 poking을 하면 되지.
먼저 자리 도와주세요.
엔딩!
나쁜 아이가 아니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빵사를 무시하면 큰일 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둑인가요? 케이크 오픈 같아요. 밀떡 빵의 한 조각.
전장 우리 이길 수 있나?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아름답긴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근데 고주가로 되지 않았나? 왜 항구로 굳이 간 거지?
뱃사람들에게 빵은 중요한 음식이라고
미안.
좀 있으면 여기 분명히 될 거야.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으려면 말이지.
메꾼다.
준비 끝났어.
아니 이게
아직 할 수 있는 끝까지 피를 세워 아군에게 도움을 주자.
벽까지 손이 된다고? 이길 수 있지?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야, 너네 잘 싸운다.
실례할게요.
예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
이게 내 전력인가?
잘하는 사람이 써. 그냥 피올로 잘하니까 그냥 피올로 써.
뱃사람들에게 빵은 중요한 음식이라고 들었어요. 건강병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이게 내 전력인가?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일생
무기를 쥐는
행복하지 않은 삶은 없어요. 할 거예요.
치킨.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무 기억할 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나는 템 3개 다 왔고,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아름답기만 한 거.
루미가 전투 모드에 들어갔어. 루미를 공격하면 크레딧이 나올 거야.
저기 루미 갖고 싸우는 거 보면 루미 잡는 게 낫지 않나? 아니, 루미를 잡는데 가서 싸먹자. 양각인데 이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더 파고들어. 이게 내 전력인가?
일승 저리로
이게 내 전력인가?
고통도
히올로가 거리를 잘 벌린다.
사람이 더 많아지면 좋겠어.
이게 내 전력인가? 가르쳐주지!
부드럽지 않을 거예요.
야, 나 죽어!
모든 일이 항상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
야, 나 그래도 나 혼자 죽었으니까 이건 나쁘진 않은데 다 죽겠다 이제.
아군이 살려줄 때까지 기다리자.
무기를 쥐는 법을 틀렸. 무기를 쥐는 법을 틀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좋겠어요. 사람이 영 없네요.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
이거 이모티콘 시도하는 시가 뭐지?
무기를
좋아해.
윌슨, 저리로
강인.
도와주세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알려줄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 야, 나 넘어갔어. 얘들아, 잠깐만. 당황스럽네.
무척 조용한 곳이네요.
저기 있다.
마음의 틈새를 메꾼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많이 만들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재료가 젖으면 안 되는데.
병원에서 사냥하는 것 같은데? 야, 나 leveling 왜 이렇게 안 돼 있냐?
다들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요.
어씨.
도와주세요. 않을 거예요. 윌슨,
아이, W가 또 안 눌렸네.
윌슨, 재료가 덜 모였는데.
피올로 잘해줬으니까 피올로 줘야지. 아, 둘 다 잘하긴 했어.